혼자만 다르고 네 명이 똑같은 걸 써냈어요.
와, 이거
사지선다인데 네 분은 똑같은 걸 적었어요.
사표 내야 되나?
혼자만 다르게 했어요.
아, 아니 유튜브 각인데.
자, 발표하겠습니다.
자 유튜브 다 뭐야 뭐야.
발표하겠습니다. 1100 쓰셨고요.
천백이요?
1700 쓰셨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1500, 1400 먹었는데 더 고알피엠이라고 생각하는 4명이고
오.
어.
저알피엠 생각하는 김욱진 대표님인데 축하드립니다. 정답입니다.
와.
끝에 걸리는 그, 예, 그, 뭐 어땠다고요?
난 너무 쉽던데. 난 너무 쉽더라고.
그래, 맞아요. 끝, 끝에 쓴맛이 얘는 딱 더 심하게 돌거든요.
어. 어. 아니, 여러 지점에서 여러 지점에서.
와, 나 이걸 맞출 줄 알았는데. 근데 이게 conical 특성이 나면서 밸런스가 맞으면서 이것만 살짝 다르기 때문에 대표님은 찾아내시는 거지.
어. 음.
아, 난
음.
난 맞출 거라 생각했어요.
몰랐어.
잘하는 애구나, 내가.
그리고 이게 45초에 나왔어요.
어.
추출 시간. 그래서 제가 이거 틀리면 안 된다 그래요.
아.
시간이 아까 24초에 나온 걸 안 먹었는데 45초에 나와
어.
아,
31가지 나왔으니까
그렇게 초수는 그 차이가 있, 그 엄청난 초수 차이가 있었지만 기조는 똑같았어.
body감도 분명히
기조는.
아,
뭐 어쨌든 김욱진 생존.
거든.
오.
와, 나만 올라가네.
와 김욱진 김욱진 김욱진
아. 감사합니다.
저 유람선 폭죽 터뜨리네.
와, 저기 나 이거 맞춤 또 그
일단 저건
그러니까요.
세레머니를 또 해주네.
제가 제가 준비해놨습니다. 예.
어, 이 thank you.
네.
야, 이런 또 일단
맞춤 제가 최고의 영광을 돌려드린다.
유람선 폭.
아니 그 일단 애프터가 더 훨씬 거칠고 그다음에 그 피니시가 짧아. 그리고 수율도 낮아. 그리고 딥한 느낌도 얕고.
수율은 아마 높았을 텐데 45초에 나왔는데 수율 낮을 수가
아니 아니야. 그래도
근데 body가
없는데
어 그 어, 저수율 느낌.
엄청 약하게 느껴지긴 했어요. 약간 맹물 느낌이 있었어.
아 처음 들어올 때가 약간 그렇게 느껴지긴
음. 음, 음, 음.
맹물 느낌이 있었어.
밍밍한 느낌으로 들어오고.
근데 헷갈린 이유도 내가 있어.
처음에 그렇게 뭐 때문에
헷갈린 이유는 다 비슷할 거다고 느끼는데, 산미톤 때문에 아마 헷갈렸을 거야.
맞아요.
아,
1300은 산미톤이 확실히 있었는데 이번 거 없었어.
산미톤이 확실히 있어가지고 얘가 없길래
어, 어,
어.
어 얘가 그러면 이상하다.
그지.
아,
근데 헷갈린다고 얘기한 거지.
그러니까 그
근데 이거를
음.
이상한데? 응.
결정하게 된 이유가 산미를
그거는
그 산미톤이 없으니까 예, 저도.
보고 그죠?
45초에 나오면 3미터는 밝게 나올 수가 없어요.
아 그러니까
어,
그러니까
그 정보 없이
그러니까 음,
그러니까 이게 산미톤이 없으니까 당연히 고 RPM 쪽에서 그 그쪽에서 어 근데
가는데 헷갈린다는 거지.
너무 너무 잔머리를 굴렸어요. 근데 조금 더 잔머리를 아니 조금 더
잔머리라니 잠깐만.
아니 이게 음.
굴렸으면 이게 제가 RPM이 낮아지면 미분양 많아지고 출시간 길어진다 했잖아. 아까 5초 차이 난다 했잖아요.
음, 음.
그러면 더 길어질 수 있다고
아니야 아니야.
아니 그러니까
아까 뭐라 했냐면 1300에서 1100으로 가도 1, 2초밖에 차이 안
생각을 했어요. 많이는 차이 안 난다.
음, 음,
난다.
그러니까
음,
근데 그거는 이 강배당 아닐 때였는데 해보니까 이게 차이 너무 많이
음,
아 그러면 그 정보를 좀 주면 되는데.
났어. 깜짝 놀랐. 아
그러니까
음, 음,
나도 이건 이 정도 배정 처음 해보니까 근데 차이 훨씬 더 많이 났어.
근데 내가 내가 이제 내가 헷갈리고 나서 아마 이분들이 왜 그래 생각했을까 하니까 아마 산미톤을 가지고 조금
40, 45초. 어. 음.
그러니까
음,
결정을 했을 거다.
산미톤이 없었는데 뒤에 그 자극은 있었는데 이게 물맛이 나는 body감이 나면서
근데 그지.
음,
자극이 생기니까 고, 고
마지막 끝에 난 어쨌든
음.
RPM이라서 좀 빨리 나왔나 보다라고 난 생각을 한 거지.
나 마지막 어쨌든 그 쓴 그 쓴맛 나는 그 그거
나오면서 뭔가 이상했구나.
음,
그거가 혀에 딱 걸리는 게 점점 세지거든 이게 저 RPM으로 가면. 예, 대표님 똑같이 그걸 느낀 거예요.
음,
근데 너무 쉽다고 하니까 난
쓴맛이.
그러니까
헷갈리더라고.
음,
아, 쉽다 하니까.
저는 이제 기준이 달라서 그래요. 저는 딱 혀로 느끼는 자극만 구분하거든요.
맞아, 맞아. 그런데 아무래도
음,
그러니까 쉽진 않긴 해요.
아무래도 전체를 본 것 같고
그죠, 그죠.
음, 음.
이제 내 같은 경우는 내가 생각하는 한 포인트만 그게 달라지니까 결정한 것 같고.
그 특징, 특징. 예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,
Triangulation 할 때도 산미 보면 틀려.
아, 그러니까 그래 틀린 것 같아.
어.
맞아요.
한 포인트 맞어.
이게 처음 처음 1번, 2번 차이는 사실 산미가 나고 안 나고 단맛이랑 산미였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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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냥
맞아, 맞아.
음,
그걸로 처음을 잡아 잡은 거죠.
그러니까 이게 RPM
맞아, 맞아.
음,
바꿔도 아 이걸 못 먹을 정도로 이렇다 이런 느낌이 안 나. 그 정도로 깨지진 않아요.
음, 음,
그런 커피. 그래서 뉘앙스만 싹 바뀌니까.
와 근데 사, 45초?
예.
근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바꿔보자 했을 때 미리 든 생각이 산미만 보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긴
음.
저도 맞아요, 맞아요.
했거든. 어.
근데 사실 이게 45초 나오면 이건 제가 기존에 했던 레시피랑 안 맞거든요. 그럼 사실상 분쇄도를 굵게 가야 돼요.
그지.
굵게 가고 RPM을 낮춰야 되거든요.
음, 음,
그렇게 세팅을 바꿨을 때 얼마나 이게 완성도 높은 저 RPM에 또 맛이 될까 이런 걸 생각해보니까 너무 이게 그라인더가 매력적인 거지.
꼭
음,
맞춰보라고.
분쇄도 맞춰서.
1100으로 분쇄도 한번 맞춰볼게요.
어.
아 근데 너무 노가다는 느낌인데.
음.
일단은 이거는 이거는 제가
그러게.
근데 근데 그런 경향을 전체적으로 안 파악하는 것도 대단한 거야.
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쉽지 않네.
그죠, 그죠. 이게 전체를 봐야 되는데 이게
음.
맞아, 맞아.
특색만 보니까 예.
한 포인트만 보니까
지금 이 세션이 지금 지금 저 내리는 게 저게 되게 중요한 게 저렇게 분쇄 굵기 해서 아까 1500 RPM만큼의 수율이 올라와줘야 저 그라인더가 어 어 그
맞는 건데.
내가 커피를 바꿔야 된다니까 내가 틀리면.
능력을 발휘하는 거니까.
지금 쫄깃하게 다들 맞추려고
맞아, 맞아.
어.
혈안이
근데 다행인 거는 혼자 안 틀려서 다행이라 생각하는데.
그러니까요.
어.
아 저는 근데 뭐 사실 그만둘 커피가 없긴 하거든요.
어.
아 근데
다행이다. 나 이번에 프로반 날릴 뻔했는데.
아니 근데 대표님 혼자 맞춘 것도 재밌긴 한데 혼자 틀렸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.
어. 아, 그렇군요.
그러니까 그게 진짜 꿀잼인데 아.
아니 뭐 예능 예능을 잘 모르네.
씨.
예능을 잘 몰라.
어.
아 혼자 틀리셨으면 내가
아.
아니 근데 이정사님 그 얘기 하려면 이- 이정사님 일단 맞췄어야 되는 건데 지금 네 분이 다 틀렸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.
아니 혼자 틀리셨으면 내가 다시 어머님께 다시 한번 연락해 보시라고 할 뻔했는데.
아,
엄마 좀 더 먹고 오라고.
야, 어, 어, 아니 내가
일단 본 일단은 이제 서로 본전
어.
다음에 애기 태어나서 분유 시킬 때 대표님 것도 시켜드립니까 할 뻔했는데 아.
어. 저지방으로.
아
그래 이거 발단의 서막은 김우진 대표님이야.
맞아.
엄마 전 얘기해가지고 다 형이 된 거야.
그러니까 갑자기 나보고 엄마 좀 더 먹고 오래.
야, 이게 인생이 결국은 돌아오는구나, 돌아와.
원래 이렇게 나는 과일 안 시키거든 원래.
갑자기 나보고 엄마 좀 더 먹고 오래.
만회했다 만 만회했어.
준호 형을 아니 오늘 결혼한 그거 형을 건드리니까 건드리니까 내가 이제
나 오늘 결혼해서 이제 나도 상투 틀었는데
그렇군요.
나도 상 나도 상투 틀었는데 갑자기 엄마 젖을 먹고 오래.
어. 그렇군요. 아, 인생 잘 살아야 되겠다. 결국은 돌아온다는 거를 교훈 삼는.
만회했다. 아 만회했는데 로부스타 영상은 안 올라오고 이 영상만 올라오네.
형 그 형 그 빈잔 좀 한 번만 빈잔 한 번만 네, 비워주세요.
아, 네. 음, 안주임? 음.
잔이 모자라서.
네.
음.
서버.
네, 그거 한번 해줘.